안녕하세요. 엄마TV 뿌는 구독자 여러분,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김쌤에게 물어보세요. 김쌤입니다. 오늘은 윤희회원님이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사연을 다 같이 보면, 만보걷기 운동 후 자고 일어나니 온몸에 두들겨 맞은 것처럼 쑤시고 아파요. 이럴 땐 어떤 운동으로 풀어야 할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회원님들이 이 근육통이 있을 때 운동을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에 관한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요. 우리 지금부터 한번 근육통이 왜 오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근력 운동이나 고강도 운동을 열심히 하고 나면 다음날이나 다다음날, 즉 24시간에서 72시간 이내에 근육통이 발생되게 되는데요. 이러한 근육통을 지연성 근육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지연성 근육통이 왜 생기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유는 바로 신장성 수축 때문인데요. 우리 회원님들이 운동을 할 때 수축하는 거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쉽게 팔 운동을 예로 들면, 우리 회원님들이 이렇게 팔을 접을 때 근육이 짧아지는 수축을 단축성 수축이라고 합니다. 자, 근육을 단축성 수축하고 다시 내리는 동작 때 근육이 늘어나겠죠. 이 수축을 신장성 수축이라고 합니다. 이 신장성 수축 때문에 우리에게 다음날 근육통이 발생되는 것인데요. 한 가지 예를 또 추가로 들자면, 우리 스쿼트 할 때 빠르게 앉기보다 살짝 버텨주면서 앉으면 운동 강도가 올라오고 다음날 근육통이 더 강하게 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김쌤이 매 운동 시간마다 빠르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한 자세로 내 몸을 컨트롤하면서 운동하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리는 게요, 바로 이 신장성 수축을 제대로 하기 위함입니다. 다음은 근육세포의 손상입니다. 우리가 강한 운동을 하고 나면 근육세포의 미세 손상이 발생되는데요. 이때 발생한 염증이 지연성 근육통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근육과 결합 조직의 미세 손상을 회복하는 과정에서의 신체 염증 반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염증 반응은 정상적인 운동을 했을 때 신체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므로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신체가 근섬유의 미세 손상을 회복하는 과정이며 이 과정을 통해 우리의 골격근이 한 단계 더 성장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방식의 운동인데요. 운동 루틴의 순서를 바꿔주거나 새로운 스타일의 운동을 진행하게 되면 아무리 운동을 오래 하신 분이라도 근육통이 발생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근육통이 생기는 것은 내가 그만큼 운동을 잘하고 있다는 신호이고요. 그래서 김쌤이 2주에서 3주 단위로 운동 루틴을 변경해주면 좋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거는 김쌤이 영상으로도 만들어 드렸죠. 다음으로는 몇 가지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이 근육통과 진짜 통증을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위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근육통의 경우 작은 근육은 24시간, 큰 근육은 72시간까지 발생을 하는데요. 이걸 넘어선 통증이라던가 아니면 찌릿찌릿한 이런 신경통은요, 근육통이 아니라 진짜 통증이 발생되는 것이기 때문에 가까운 병원을 방문해보거나 아니면 PT샵에 방문을 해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메인 질문인 근육통이 있는 경우에는요, 가벼운 강도로 운동을 진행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유산소성 운동이나 낮은 강도의 운동을 진행해 주신 것이 회복에 더 도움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 하체의 근육통이 있을 때는요, 이 폼 롤링을 통한 마사지라던가 스트레칭 후에 가볍게 걷기 운동 같은 걸 진행해 주시면 하체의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근육통을 회복하는 데 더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하체의 근육통이 있을 때 가벼운 스쿼트 동작, 천천히 스쿼트 동작을 진행해 줌으로써 근육통의 회복의 속도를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강한 운동은 삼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근육통이 발생되면 근육에 뻣뻣함이 생기는데요. 이 근육이 아프기 때문에 부드럽게 움직이지 못하고 뻣뻣하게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럼 근육의 가동성이 줄어든 상태에서 강도 있는 운동을 진행하게 되면요, 부상의 위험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강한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설명드렸듯이 가벼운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는 것이 우리 여러분들 근육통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김쌤에게 물어보세요. 윤희 회원님이 보내주신 사연에 대한 답변인데요. 질문해주신 윤희 회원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김쌤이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우린 내일 이 시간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김쌤에게 물어보세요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안녕 안녕 안녕.